옛날에 우뜬 사람이 살았는데 딸을 시집 보내게 된기라. 딸을 시집 보내고 인자 사돈집에 손님으로 가게 됐는데 사돈집에 떡하이 가보이 사돈집이 아주 잘 사는기라. 딸도 오랜만에 친정아버지가 왔다고 참 잘해주거든. 그래 인자 딸이 밥을 내오는데 반질반질 윤나는 놋그릇에 음식을 담아 내놓이 보기가 참 좋은기라. 그래 고마 이 사돈이 이 놋그릇이 탐이 나뿌린기라. 이 사람은 사돈집이 이래 잘 사는데 놋그릇 몇 개 가간다고 표 안 나겠제 이라면서 사람들이 잠들 때를 기다린기라. 놋그릇 몇 개를 몰래 훔쳐갈라고.
그런데 딸 시아버지가 사돈 왔다고 한 잔 들이키소마 이라면서 술을 자꾸 권하는 기라. 그래 이 사람이 고마 놋그릇 생각은 잊어뿌고 술을 한정없이 들이킨 기라. 그러고 깜빡 잠이 들어버리기라. 그래 딸 시아버지가
허허, 며느라, 너그 아버지 잠자리 좀 잘 마련해 드리기라.
이라면서 대접을 잘 해주는 기라. 그런데 이 사돈이 기름진 음식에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기라. 그래갖고 뱃속에서 전쟁이 난 거 맨키로 꾸르륵 꾸르륵 소리가 나고 배가 살살 아파오거든. 그래 퍼뜩 일나가 뒷간을 갔는데 뒷간 문고리를 잡자마자 고마 바지에 똥을 뿌지직 싸삐린 기라. 이 사돈은 어짤 줄 몰라 이라지도 저라지도 못하고 문고리만 잡고 있는데 마침 개 짖는 소리가 들리거든. 그래 퍼뜩 정신이 드는 기라. 사돈은 바지를 훌러덩 벗어가 손에 들고 개를 살살 꼬드긴 기라. 개한테 똥을 핥게 해가 바지를 좀 깨끗하게 하려고.
워이 워이, 이 와봐라, 여 만난 거 있다.
이러면서 개를 자꾸 꼬드긴기라. 개는 어디서 구수한 똥냄새가 나이 냄새를 따라가 본기라. 가보이 웬 할배가 손에 똥 싼 바지를 들고 핥으라고 꼬드기거든. 그래 이 개는 할배 눈치를 보며 바지를 살살 핥다가 고마 바지를 물고 내빼삐린기라. 이 사돈은 이놈의 똥개 새끼 내 바지 도, 내 바지 도 하면서 개를 뒤쫓았지만 더 쫓지 못한기라. 아랫도리가 홀라당 벗겨져 있을게네. 괜히 소리를 질렀다가 사돈네 사람들이라도 일라면 세상 이런 낭패가 없으이 고마 체념을 해핀기라.
그나저나 딸네 집에 와가 똥 싼 것도 망신스러운데 바지 꺼정 잊어버렸으니 아버지가 돼갖고 더 있을 수가 있나? 그래 고마 몰래 도망갈라 하다가 버뜩 낮에 본 놋그릇이 생각난 기라.
그래 이 사돈은 주위를 살피면서
갈 때 가더라도 놋그릇은 챙겨가야지. 설마 사돈이 가갔다고 생각하겠나?
이라면서 몰래 정지에 들어가갖고 놋그릇들을 주섬주섬 보재기에 주워 담은 기라.
야, 그것들 참 반질반질 나는 것 좀 보래.
하면서 놋그릇을 등에 한 짐 짊어지고 정지를 나오는데 그만 문지방에 걸려 자빠져 부린 기라.
와장창창창.
놋그릇들은 요게조게 나뒹구는데 이 사돈 꼬라지 좀 보소. 두루매기 꺼정 풀어져가 아랫도리 고막 훤히 다 드러나 삐린 길이라. 그뿐 아니라 자빠지다가 어디를 다치는지 누운 채로 꼼짝도 못하게 된 기라. 그런데 이 사돈 양반 술도 과한데 다 힘이 빠져서 그런지 그만 잠이 들어뿐 기라. 동이 훤하이 텄는데 딸 시아버지가 뒷강 가르고 일어났다가 정지 쪽에서
드렁드렁
코 고는 소리가 들리거든. 그래 부엌이 난장판을 모두 보의 세사 이런 우스운 꼴을 여태 본 적이 없는 기라.
아니, 아빠.
그런데 이 시아버지가 생각해보이 아래 것들이 봤다가는 집안 망신 당할 게 뻔하거든. 그래 아무래도 안 되겠다 싶어가 사돈을 얼른 깨운 기라. 그러고 시침을 뚝 떼고는 아이고 사돈, 아무래도 제가 술을 너무 권했는갑소. 얼른 채비하고 아들 아침 문안이나 받읍시다 이란기라. 이 사돈은 자기의 꼴을 보이 입이 떡 벌어져 한마디도 할 수 없는 기라. 딸 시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그래 두루매기로 아랫도리를 개어 가리고 사돈이 시키는 대로 대청마루에 가 앉았는 기라. 딸 사우 문안 인사 받을라고. 이 사돈은 떡하니 무게를 잡고 헛기침도 으흠 하면서 문안 인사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때 일이 또 벌어진 기라. 전날 똥싼 바지를 물고 간 똥개가 마침 마루 아래에서 잠을 자고 있었던 기라. 그런데 어디서 또 구수한 똥냄새가 나이 벌떡 일어나 냄새나는 곳으로 간 기라. 가보이 마루판 사이에 똥 묻은 궁디가 보이는 기라. 그래 이 개는 햇바닥으로 궁디를 핥은 기라. 똥을 묵을라고. 이래 놓이 딸 사우 문안 인사 받을라고 무게 잡고 있던 사돈은 어디서 온 개새끼가 자기 궁디를 핥아대이 너무 간지러워가
궁디를 이리 들썩 저리 들썩 하면서
으흐흐, 으흐흐.
웃어댄기라. 그러다가 딸 시아버지 눈치를 보이 딸 아버지 시아버지가
흠
하면서 자기를 째려보는 기라. 그래 할 수 없어가 지 궁디를 손톱으로 깍 꼬집은 기라. 간지럼을 참을라고.
그때 마침 딸 레오가 집 문안을 드리려고 들어왔는 기라. 그런데 딸이 떡 두어보이 사방에 똥냄새는 진동하제. 아랫도리를 개우 가린 친정아버지는 길게 웃었다가 눈물을 찔끔거렸다가 정신 나간 사람 맨키로 앉아있제. 이라 이 사태 파악이 딱 된 기라. 딸은 지 친정아버지가 어떤 사람인지 다 알고 있었던 기라. 딸이 그 생각해보이 잘못하다간 이번 일로 평생 시댁에 갈시를 받게 생겼거든. 그래 깨를 한 가지 내가. 에고고 아버지, 제가 얼라 때에는 친정아버지가 딸 사돈 집에 와가 난장판을 맹글고 망신을 당하면 시집간 딸이 잘 산다고 말을 동네 어른들한테 들었는데 아버지께서 체면 불구하고 이래부로 망신을 당하시고 집안을 난장판으로 맹섰으니 하회와 같은 은혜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래 말한 기라. 그거 네가 해. 며느리 말은 들은 시아버지는 그제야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친정아버지는 딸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알도 못하고 개가 핥아대는 것에만 정신이 빼앗겨 계속 자기 궁디를 꼬잡느라고 눈물만 찡긋 걸었다 한다.